안녕하세요. 헬스 건강정보 헬마드입니다. round shoulder와 거북목은 현대인이라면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요즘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흔한 증상입니다. 질환으로 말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우리 주변에 만연해 있는 체형의 변화죠. 이런 round shoulder가 지속되면 목과 어깨를 감싸고 있는 근육과 인대의 긴장도가 높아져서 통증이 발생합니다. 통증만 발생하면 그나마 다행이죠. 긴장도가 높아진 근육은 짧아지고 뭉치게 되는데 견갑을 당겨 올리고 어깨를 좁아 보이게 합니다. 제때 교정하지 못하면 갈수록 상태는 더욱 나빠집니다. round shoulder와 가장 관련이 많은 근육이 뭘까요? 바로 승모근이죠. 승모근은 승려의 모자를 닮았다고 해서 승모근인데요. 정확히는 카톨릭 수사의 수도복에 달린 모자와 닮은 모습이라고 해서 이렇게 이름 지어졌다고 하네요. 어쨌든 이 승모근은 자세가 좋지 않은 경우 쉽게 긴장하고 뭉치게 됩니다. 이렇게 단단해진 승모근은 운동을 할 때 쓸데없이 개입되게 되는 근육인데 정확히 말하면 상부 승모근인 경우가 99%입니다. 그럼 중부와 하부 승모근도 있냐고요? 네, 있습니다. 같은 이름이고 하나의 근육군으로 묶여있지만 상부, 중부, 하부 승모근은 그 기능들이 각각 확연하게 다른데요. 상부 승모근은 견갑골의 거상, 즉 들어올리는 역할을 주로 하고, 중부 승모근은 견갑골을 뒤로 모아주는 후인, 하부 승모근은 견갑골을 안정적으로 내려주는 하강의 역할을 주로 수행합니다. 상부와 중하부가 서로 반대의 기능을 하죠. 그러니 어깨를 당겨 올려 좁아 보이게 하는 상부 승모근의 반대작용을 하는 중하부 승모근을 발달시켜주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하부 승모근을 발달시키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으나 그 중에서도 가장 효과적인 건 로우 계열 운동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초보자부터 고급자까지 어렵지 않게 운동할 수 있으면서 자세 교정에도 좋은 시티드 로우입니다. 시티드 로우는 케이블로 가장 많이 하게 되는 운동인데요. 재활 현장에서도 케이블이나 케이블과 동일한 원리의 밴드를 정말 많이 사용하죠. 케이블 시티드로우 같은 경우도 앞으로 팔이 나갈 때부터 되돌아올 때까지 모든 가동 범위에서 부하를 받습니다. 이 꾸준한 자극은 승모근에 고립감을 주고 부상 없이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게 해줍니다. 등 운동치고는 안정적인 자세에서 진행되기 때문에 중하부 광배와 승모에 집중할 수 있고 깊게 중량을 먹일 수 있기 때문에 굽은 자세를 가지신 분들은 필수로 해줘야 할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워낙 유명한 운동이다 보니 수행 방법은 어느 정도 아실 텐데요. 오늘은 시티드 로우를 통해 효과적으로 자세를 개선하려면 어떤 점들을 기억해야 할지 꼭 알아야 할 핵심 포인트 몇 가지만 짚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바벨 로우나 lat pulldown을 할 땐 mat grip을 사용하지 않는 이상 overgrip이나 undergrip을 사용하게 되는데 시티드 로우는 뉴트럴 그립, 즉 손바닥이 마주보는 그립을 주로 사용하는 운동입니다. undergrip과 큰 차이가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인간이 바로 섰을 때 자연스럽게 취해지는 자세가 뉴트럴이므로 조금 더 평이한 난이도로 운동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평이하다고 해서 그 운동이 효과가 낮은 운동인 것도 아닙니다. 어쨌든 그립은 그렇고 그립의 너비를 보자면 좁게 잡으면 광배근에 더욱 큰 자극을, 넓은 그립은 중하부 승모에 깊은 자극을 꽂아 넣어줄 수 있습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내용인 견갑골의 고정 여부입니다. 포인트는 팔로 당기는 게 아니라 견갑으로 당기고 밀어낸다는 느낌을 주는 겁니다. round shoulder와 굽은 등을 해결해줄 수 있는 키포인트인 중하부 승모근은 팔보다는 견갑골을 이용해야 훈련이 됩니다. 즉 견갑이 움직여야 운동이 됩니다. 광배는 견갑을 어느 정도 고정시킨 채 팔을 이용해 운동하면 잘 발달하지만 중하부 승모는 역설적이게도 견갑을 이용해서 운동해줘야 잘 발달합니다. 따라서 중하부 승모근 타겟의 시티드 로우를 하려는 경우 보통이나 넓은 그립으로 잡고 수축 시 견갑을 끝까지 조이는 데에 집중하면서 수행해주는 게 좋습니다. 당연히 어깨는 당길 때 돌아가거나 거상, 즉 뜨지 않도록 잘 잡아줘야 하죠. 이걸 확대 해석해서 견갑의 후인 하강을 유지한 채 시티드 로우를 해야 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경우 오히려 다시 신장할 때 광배를 늘리는 데에도 별 도움이 되지 않고 중하부 승모를 타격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중하부 승모근은 자극점을 찾고 꽂아 넣는 게 중요하므로 저중량 고반복을 매우 추천드리는데요. 느낌만 잘 잡으면 중하부 승모근과 협력관계인 능형근 또한 잘 발달하게 됩니다. 당길 때 상체를 약간 젖혀주고 놓을 땐 상체 형태를 유지하되 자연스럽게 고관절만 끌려가도록 밀면 리듬감과 수축감을 가져가기에 좋습니다. 물론 많이는 아니고 약간만이죠. 또한 동작을 하는 내내 당겼을 때 최대한 배꼽 아래 하부 쪽으로 당기고 당길 때나 밀 때 어깨가 뜨지 않도록 함으로써 상부 승모가 개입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중하부 승모근이 상대적으로 약해져서 이 운동을 하는 건데 상부 승모근이 개입되면 목적과 거리가 멀어지겠죠. 대부분의 등 운동은 당기는 형태로 진행하게 됩니다. 풀업이나 lat pulldown은 위에서 아래로 당겨내리고 바벨 로우나 시티드 로우는 몸쪽으로 당겨오고 arm pulldown은 당겨내리죠. 그리고 이렇게 당길 때 필연적으로 팔이 개입될 수밖에 없는데 이런 경우 스트랩을 사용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제가 풀 기어 운동을 할 때 항상 착용하고 있는 스트랩 하나 추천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바로 핏플렉스사에서 나오는 알칸타라 스트랩인데요. 기존 스트랩들과 차별화된 친구입니다. 우선 손바닥과 닿는 부분은 슈퍼카 핸들에 많이 쓰이는 알칸타라를 사용해서 통기성을 극대화하고 손과 스트랩 사이의 유격이 최소화됐습니다. 기존 스트랩이 굳은 살이 많이 배긴다 혹은 손에 땀이 많으신 분들께는 특히 추천드리죠. 손과 닿는 부분이 고무로 처리된 타사 제품과는 다른 착 감기는 맛이 있습니다. 이 느낌을 말로 설명하기가 참 어려운데 손에 부드럽게 감기지만 고정력이 좋아서 집중도를 높여주는 느낌이랄까요. 특히 이게 몇 달 동안 계속 쓰다 보면 내 손에 길들게 되는데 저는 그때부터 아, 알칸타라가 이래서 좋다는 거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예쁘죠. 예쁘면 쓸맛이 납니다. 저 같은 경우 헬스장에 자주 가다 보니 운동복도 다양하게 구비해놓는 편인데 그날그날의 코디에 맞게 어울리는 스트랩 가져가는 맛도 쏠쏠합니다. 자세한 내용이나 구입처는 더보기나 고정 댓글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헬마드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뜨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